네, 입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감독님부터 먼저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사람과 고기를 연출한 양종현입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배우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사람과 고기에서 형준이 역을 맡았던 박근형입니다. 어떻게 잘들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감동적이에요.
아, 그러세요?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식 역을 맡은 장용입니다.
네, 좌판에서 호박이랑 감자 열심히 팔던 예수정입니다.
지금 너무 인사가 짧아서 지금 아쉬우시죠? 네, 저희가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뭐 퀴즈를 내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거 원하시는 거 있으면 관객분들께 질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퀴즈에 대해서 갑자기 들어가지고 예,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저기 쇠고기 뭇국을 드리는 건데 간단하게 퀴즈를 낸다고 하십니다. 아, 안 되는 건가요? 예, 제대로 졸지 않고 보셨나 제가 확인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예, 극중 우식이 결혼 안 한 총각으로 나오죠? 예. 그러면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알려진 우식이 사귄 여자는 총 몇 명일까요? 예, 맞습니다.
진짜 열심히 보셨다.
전 아주 쉬운 걸 낼게요. 세 사람이 처음 만나서 먹었던 국. <laughs>
먼 길 갔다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우식이가 알고 보니까 시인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우식이가 지은 살기도 귀찮고 죽기도 귀찮다. 이 시의 제목은 저기 마스크 쓰신 분.
네, 저는 작품 속하고 틀리게 어제 두 선생님께서 유튜브 어느 방송에 출연하셨어요. 매불쇼. <laughs> 네, 앞에 계신 분.
네, 축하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장현 선생님께서 청춘 너무 어렵지 않냐는 거예요. 선생님 다 맞추시죠? <laughs> 여러분 너무 재밌고 너무 뭉클한 작품이죠. 주변 분들에게 너무 추천해주고 싶으시죠? 저희 이번 주 7일날 개봉했는데 첫 번째 주말이에요. 재밌으니까 돌아가시는 길에 SNS에 저희 영화 사람과 고기 꼭 응원해주실 거죠? 네, 주변 분들에게 추천도 부탁드리고 저희 그러면 끝인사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신 네, 한 말 한 말씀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다 안 돼. 퀴즈 맞추세요. 저희 끝으로 박근형 선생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뭇국을 다 준비를 하려고 그랬는데 의외로 아마 한 10분만 계신 줄 알았더니 너무 많이 계셔서 도저히 감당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가시다가 꼭 필요하신 분 말씀하셔서 뭇국 가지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